앞서 보신 것처럼 경기국제보트쇼장은 해양 레저의 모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쇼는 전시 규모가 커졌고 수입국도 다양화됐는데요. 전시장에서는 영화 속에서나 등장할 만한 명품 요트와 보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최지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길이 십여 미터에 달하는 스페인 보트입니다. 국내에 첫 선을 보인 신상품으로 이십칠 노트, 땅에서 자동차로 달렸을 때 최대 오십 킬로미터 정도로 속도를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. 가격은 삼억 원대, 여덟 명이 탑승할 수 있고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추천되는 보트입니다.
이 요트는 상당히 안정감이 있고 어, 중근해까지 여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운전이라든지 운항이 아주 원활하고 쉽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요트 모델이 되겠습니다.
시속 팔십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레저용 보트도 이번 전시에서 선보였습니다. 이 보트는 미국 제품으로 사천만 원대면 살 수 있어 마니아가 아니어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제품입니다. 요보트 이외에도 카약과 아웃도어 등 전시 품목도 기존보다 대폭 다양해졌고 해상 전시도 이번 전시회의 특별한 볼거리. 관람객들의 반응도 좋습니다.
This place very interesting and uh, very big boat, um, very big sample. Um, I like uh, this place and very interesting.
다양한 것들 접하게 돼가지고 너무 좋았고요. 전시장에 오니까 진짜 난생 처음 보는 그런 것들도 있고 어, 좋은 경험하고 갈 거, 갈 것 같아요, 저희.
해양 레저의 모든 것을 보여주게 될 경기국제보트쇼에선 유월 삼일까지 서른네 개국 삼백오십여 곳에 세계 각국의 명품 요보트를 계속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지뉴스 플러스 최지연입니다.